자, 이번 시간부터는 좀 약간 잡다한 것들, 잡다한 것들인데 좀 헷갈릴 수도 있는 것들, 뭐 이런 것들을 모아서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어, 첫 번째가 이게 thing하고 body로 끝나는 단어, 주로 이제 명사가 되겠죠. 이거는 형용사가 형용사가 명사 뒤에 온다 그거예요. 자, 보죠. 보통 우리가 얘기할 때 형용사가 명사 앞에 오잖아요. 그렇죠? Something은 명사예요. 그런데 good something이라고 하지 않고 something good이라고 한다는 얘기예요. 이해하시겠죠? 예. 뭐 이거는 특별한 거 없습니다. 그리고 somebody도 마찬가지예요. 우리는 누군가 더 작은 사람이 필요하다. 뒤에 왔다는 얘기예요. To do this. 이것을 하기 위하여 이거예요. 자, 그 다음에 또 하나는 every가 온 다음에 every 또는 뭐 이게 최상급이 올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명사가 오고 able, ible, 그러니까 능력을 나타내는 거죠. 어떠한 가능성을 나타내는 거예요. 이러한 단어가 오면 순서가 이 able, ible가 형용사임에도 불구하고 명사 다음에 온다 그거예요. 자, 보죠. We have done. 우리는 했어. Every means possible. 가능한 모든 수단을 다 했어. 자, means가 방법이에요. 명사잖아요. 근데 possible이 뒤에 왔다고. 다음 문장 보죠. We called for the best mechanic available. 우리는 available, 구할 수 있는 best mechanic을, 최고의 mechanic을 불렀어. Available 형용사인데 mechanic 지금 뒤에 이렇게 오죠. 뒤에서 앞, 뒤에서 앞에 있는 mechanic을 꾸며주고 있는 거예요. 요거는 뭐 그런 건 아니고 비교하라고. I'm available. 나, 나는 뭐 쓸 수가 있어. 나는 써도 돼. 나 시간 있어. 뭐 이럴 때 쓰는 말입니다. 자, 그 다음에 뭐 몇 년마다 몇 주마다 이런 주기를 나타낼 때 뭐뭐마다 하니까 every를 쓴단 말이에요. 그 다음에 숫자를 쓰고 단위가 오는데 요게 단수 표시를 한다 그거예요. 자, 보죠. Olympic is held every four years. Every four years가 아니란 얘기예요. four가 숫자지만 이게 year 단수로 온다는 얘기예요. 다음에 President election, 대통령 선거가 is held every five years. 다 오 년마다 열린대. In Korea, 한국에서는 역시 five years가 아니라 year이 된단 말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 여러분이 조금 어려워하는 것 중에 하나 도치인데, 도치라는 건 말, 말 그대로 바뀐 거예요. 바뀐 거. 근데 이게 어, 도치는 항상 도치가 되는 게 맨 앞에 오고 그 다음에 주어 동사가 아니라 동사 주어의 순서다라는 거예요. 이건, 이거는 구어체에는 잘 안 쓰이고 문어체에 보통 많이 쓰입니다. 뭐 신문 같은 데나 이런 글귀 같은데. 문장을 보지요. Never have I met such a woman in my life. 원래는 I have never met, I have never met 이거겠죠. 그런데 never를 강조하고 싶어. 그러니까 동사가 온 다음에 주어가 오고 나서 나머지 또 동사가 온다 이거예요. 그래서 나는 내 일생에 그런 여자를 만난 적이 없어. 이거는 부정어 never에 대한 도치고 그 다음에는 부사구가 이젠 도치되는 거예요. Outside the house. 바깥에서 강조어가 왔죠. 도치어가 왔죠. 그 다음에 동사가 오고 stood 서 있었다. The girl, 그 소녀가 selling matches, 성냥을 팔면서. 원래 문장은 뭐겠어요? The girl stood outside the house selling matches가 되겠죠. 이번에는 목적어 도치예요. Whatever you say, 너가 말한 것이 무엇이든지 간에 어? Whatever you say, 이 전체가 앞으로 왔어요. I don't believe, 나는 믿지 않는다 가 되는 거예요. 원래 문장은 뭐겠어요? I don't believe whatever you say 가 되겠죠. 그거예요. 다음에 마지막으로 전치사구 도치. 자, on the hill. 언덕 위에 다음에 동사가 왔어요. A very old oak tree. 아주 오래된 oak tree가 있었어. 가 되는 거예요. 이해하시겠죠? 자, 그 다음에 뭐뭐 임에도, 이걸 이제 양보라고 하는데, 뭐뭐 임에도 불구하고 라고 할 때에 도치를 말하는 거예요. 자, though he is poor, he never lies or steals. 비록 그가 poor 하지만 그는 절대로 lie 거짓말하거나 steal 훔치지 않는다는 얘기예요. 이거를 갖다가 poor를 앞으로 빼고 poor as he is 로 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자, 다음 것도 마찬가지예요. Though she's pretty, 그녀는 예쁘지만 she doesn't believe herself. 그녀는 자기 자신을 믿지 않는다. 그러니까 자기 자신이 그렇다고 생각하지 않는다. 그거예요. 역시 마찬가지로 pretty가 앞으로 오면은 pretty as she is 가 되는 거예요.